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전광훈씨 하나 때문에 한국교회가 얼마나 큰 타격을 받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이 타격을 미치는 중심에는 전광훈 추종자들이 있죠. 거기 가스라이팅된 광신도들이죠. 다 한통속들이죠. 책임을 함께 져야 될 무리들입니다. 안티다원 목사님의 글 참 좋죠. 오늘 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 성서나라TV의 송원근 목사는 신임 통일부 장관이 극동방송 김정한 목사와 명성교회 김삼환 목사를 찾아가 환담한 것에 대해 서운한 감정을 드러낸 방송을 하며 왜 전광훈 씨를 방문해야지 그런 데를 찾아가냐는 불만을 토로한다. 성서나라에 의하면 전광훈 씨는 자타가 공인하는 윤 대통령 만들어낸 1등 공신이고 감옥을 3번씩이나 가면서 투쟁했고 100만 명씩 모이는 집회를 열며 나라 지켜낸 그야말로 한국교회 대표성 가진 인물인데 왜 전씨를 방문해야지 전씨를 빼놓고들 만나냐면서 항의성 방송을 한다. 감옥에 간 게 나라 위해서입니까? 법을 어겨서입니까? 알 사람도 알죠. 그리고 뭐가 100만입니까? 맨날 입만 열면은 과장, 헛소리, 거짓말. 이게 너무 일상화되어 있잖아요. 자, 마저 읽을게요. 하지만 성서나라는 상황 파악이 어둡거나 알면서도 의도적 방송을 하거나 일 것이다. 전씨가 자타가 공인하는 윤 대통령 만든 1등 공신이란 말은 3살짜리나 속을까 허황된 잡담이다. 전씨는 자기의 당인 기독자유당인 하는 데서 김경재 선생을 대통령 후보로 정해놓고 이분이 통일 대통령이 된다고 추켜 세웠다. 마치 계시라도 받았다는 듯 말이다. 그러다가 상황이 윤석열 당선 쪽으로 되어가자 김경재에게 선거운동 자금도 안 주고 아예 버리고 윤통 쪽으로 향하면서 감옥에서부터 윤통이 될 것 같았다며 완전 둔갑을 했다. 정상적인 사람들은 이거 알죠 다. 그리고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죠. 근데 이제 가스라이팅 당해서 이성이 마비가 되니까 이게 말을 뒤바꿔도 다 전광훈 잘한다 해요. 비참한 거죠. 당시 주옥순, 강연재 등을 통해 윤통 비난하는 연설들도 하곤 했는데 이렇게 둔갑한 것이다. 어떻게 이런 경우를 윤통 당선시킨 장본인이라고 한단 말인가. 전씨도 자신이 윤 대통령을 만들고 정권 교체시켰다고 셀프 선전하는데 설득력은 고사하고 사람들 우롱하는 토크다. 그는 우간다 대통령도 만들고 이명박, 박근혜 대통령도 자신이 만들었다고 한다. 일종의 허언 시리즈다. 감옥에서부터 윤 대통령 될 것 알았으면 왜 김경재를 통일 대통령 된다고 호언했던가. 그냥 일시적 장난으로 쇼판을 만들었었나?
그리고 광화문 운동을 모두 전씨가 시작하고 주도한 것처럼 뇌까리는 것 삼가야 한다. 필자는 광화문 운동 초기부터 매주 거의 빠짐없이 함께했고 청와대 앞 노숙투쟁 현장도 함께했었다. 전씨가 단식한다고 선전했던 거나 순국결사대 만들어놓고 유야무야하며 지도부 스캔들로 추문만 생산한 것 모두 지켜봤다. 그 순전한 애국 민초들에게 유언서까지 받아놓고 생난리하던 결말이 무엇이었던가. 그리고 단군 이래 최대 인파였다고 평가되는 2019년 개천절은 전씨 때문에 모인 인파가 아니었다. 전씨가 두각 나타내기 전 자발적 애국 시민들의 집결이었다. 전씨의 사랑제일교회는 광화문 북쪽 코너에서 소수가 모이다가 점점 광화문 운동이 확대되어 가자 전씨가 무대 설치랑 주도하면서 사실상 그 자발적 인파를 자기중심 운동으로 이끌다가 점점 장위동 섹트 단체로 만들어 온 것이 그간 역사였다. 그 과정 속 심하보 목사 등 조금만 돋보이면 여지없이 목회자들을 인격 모독하며 욕설로 광화문을 덮어나갔다. 거듭 말하자면 정권교체의 주역들은 2019년에 개천절에 자발적으로 나온 애국 민초들이다. 전씨가 장광설로 모임을 주도해 오긴 했으나 자기 우상화와 신성모독적 발언으로 교회에 엄청 데미지를 입혀 교계 치명상 준 해독은 실로 크나큰 부작용이다. 그 많은 인파를 점차 장위동 교로 만들면서 자기를 우상화하는 데 전력해온 전씨였다. 전씨를 따르는 신도들 말고는 전씨에 대한 이미지가 좋을 수가 없으며 전씨가 퍼부은 험담과 욕설로 교회 이미지가 말이 아니게 되었다. 교회에 전도문 막힌 건 말할 필요도 없고 상가에 교회당 건물 얻기도 힘들게 되었다. 부동산에 가면 절간으로는 주지만 교회당으로 내주지 않는다며 전씨가 장위동서 주민들과 싸운 얘기를 꺼내 든다. 이런 험한 분위기인데 통일부 장관이 전씨를 만나겠는가? 대통령도 그렇고 김건희 여당도 아예 전씨와는 손절 아닌가? 이런 정황을 무시하고 전씨가 자타 공인 한국교회 대표이고 정권교체시킨 인물인데 왜 안 만나주냐는 성서나라의 타령은 허공에다 불어대는 공허한 소리이다. 송구 목사님도 참 어지간히 수준이 밑바닥이에요. 어쩌면 알면서도 전광훈 씨 추종하는 데 따르는 어떤 이득 때문에 이런 짓을 반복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기는 합니다. 불쌍한 분이죠. 김재원 의원이 전광훈 씨의 전씨도 안 꺼내겠다 했던 소리 참고해야 한다. 전씨 쪽을 신뢰하기가 어렵다. 언어에 뻥이 너무 흔하다. 지난 한글날 모임도 경찰 추산 2만 명인데 배로 한다 해도 4만인데 자기들은 100만이 모였다며 뭐 청계천까지 찼다는 등 헛소리한다. 물론 선전이니까 다소 부풀릴 수 있지만 이 사람들은 숫자 타령이 혈단하고 거짓된 뻥이 심하다.
천만 조직인이 모이 가입하면 평생 100만 원 준다느니 200만 평짜리 이승만 대학 세운다. 누가 100만 평 준다. 조단의 헌금자 나타났다는 등 끝이 없다. 내년 4월 10일 총선 끝나면 세계 기독청 짓겠다는데 두고 볼 일이다. 11월 11일 날 미 상원의원들 와서 중국에다 대고 북으로 가는 송유관 끊으라고 명령할지 기대해 볼 일이다. 이게 다 전씨의 입에서 나온 공약들이었으니 무엇을 신뢰하고 무엇을 버려야 하나 어지럽다. 성서 나라께서는 이런 공한 일들의 변호와 실드 하실 게 아니라 안티다원이 제기한 공개 토론부터 추진하시기 바란다. 애시당초 성서 나라께서 토론해보라고 하신 것 아닌가. 안티다원 목사님이 송구 목사님을 아주 높이 평가해 주시는 것 같은데 그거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송근 목사님이 전광훈 씨 그 일당들 보고 공개 토론하자고 얘기를 끄집어낸다고 그래서 그쪽에서 귀를 기울일 리가 없어요. 왜냐면 무시를 당하고 있기 때문에. 지난번에도 공개적으로 조나단 목사님에 의해서 송근 목사님이 완전히 짓밟혀졌거든요. 완전히 완전히 무시당했거든요. 망신도 그런 망신이 없어요. 그 정도쯤 되면은 자존심이 상해서라도 손절하든지 아니면 거리를 둘 텐데 그래도 여전히 아부하는 분이 송근 목사님이에요. 그런 분이 공개 토론 주선하려고 목소리를 낸다? 불가능합니다. 애시당초 성선나라께서 토론해보라고 하신 건 아닌가? 기꺼이 토론하겠다는데 왜 반응이 없는지 의아한 일이다. 당당하면 못할 게 뭔가. 전씨가 빨리 돌이켜 한국교회 사과하고 허황된 반성경적 발언 폐기하고 재발 않겠다 선언해 주길 바란다. 사람을 오랫동안 속일 수는 없다. 그동안 함께했던 멤버들 왜 떠났을까? 그 강현재, 송현성, 이춘근 님이랑 평생을 함께할 것 같더니 전광훈교회 대호각성을 바라며 성선나라께서도 그만 쉴드 하시고 토론 주선하시기 희망한다. 반듯하시죠? 그리고 논리정연하시죠? 근데 마음이 이제 상당히, 상당히 너그러우세요. 아직도 기대의 마음을 품고 있으신 거 보면은요. 저는 이제 기대 접었습니다. 회개할 사람들이 아닙니다. 계속 저대로 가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가능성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보시게 될 겁니다. 방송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이 전광훈씨 때문에 한국교회가 너무 많이 피해를 입었는데 더 큰 피해가 이어지지 않도록 뿌리 뽑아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